한반도에 새겨진 십자가의 길. 오늘의 한국교회는 수많은 신앙 선배의 헌신과 순교의 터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일제와 분단이란 시대의 비극 속에서도 자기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묵묵히 지고 주님을 따랐던 순교자들의 삶은 하나님에 대한 충절, 이웃과 민족에 대한 사랑 그 자체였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그들이 따라간 십자가의 길을 묵상해 봅니다. 그리고 부유하고 안락한 이 시대에 우리의 나갈 길을 묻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조선에 묻힌 최초의 의료 선교사 헤론. 양화진에 묻힌 최초의 의료 선교사 헤론은 이질과 풍토병의 무서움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가냘픈 조선인들을 뒤로하고 자신만 살자고 혹독한 더위와 질병을 피해 선교사들이 여름을 지내던 남한산성으로 갈 수 없었습니다. 후덥지근한 여름, 서울 시내에서 환자들을 돌보던 헤론은 이질에 걸려 선교 사역을 마감했습니다. 그의 사역과 순직은 천구백구 년 광주 선교부를 멀리 떠나 장흥에서 환자들을 돌보다 병에 걸려 순직했던 오웬 선교사 오기원의 경우와 흡사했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조선 사람들에게 복음과 의술을 베풀다가 헤론은 하늘로 간 것입니다. 영국 더비셔에서 목사의 아들로 태어난 헤론은 열네 살에 미국 테네시주로 이주했습니다. 천팔백팔십삼 년 테네시 대학 의대를 수석으로 졸업하고 선교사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헤론은 천팔백팔십사 년 사월 미국 장로교 선교부에서 최초의 한국 선교사로 임명되었고 해리엇과 결혼했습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유월 이십일일 한국에 도착해서 알렌의 뒤를 이어 이대 광혜원 원장에 취임해 열정적으로 사역을 감당하다 천팔백구십 년 칠월 이십육일 그가 택한 한국 땅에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의대를 수석으로 졸업할 정도로 두각을 나타낸 헤론은 어느 날 부흥회에 참석했을 때 성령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이제 준비가 끝났으니 땅끝으로 가라. 헤론에게 땅끝은 서구인들에게 이미 잘 알려진 일본이나 중국이 아닌 미지의 세계 조선이었습니다. 이때는 헤론이 한국 선교사를 초빙하려는 이수정의 호소를 담은 글을 The Missionary Review of the World에서 읽었던 무렵이었습니다. 갑신정변의 여파로 일본에 머물러 있던 이수정은 문맹과 어둠 속에서 헤매는 한국 사람들을 위해 미국인들이 선교사를 보내줄 것을 간구하고 있었습니다.
고종의 주치의가 된 알렌을 이어 광혜원 이 대 원장이 된 헤론은 광혜원의 환자들을 돌보는 일뿐만이 아니라 백 리 이상 떨어진 시골의 촌부들에게까지 진료 가방을 메고 찾아가 치료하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궁중의 귀인으로부터 시작하여 거린, 나병 환자, 말라리아, 각종 피부병과 성병 등이 알렌과 헤론이 빈번하게 접한 병들입니다. 사역이 빠르게 확장되면서 먼 지방에서 올라와 진료받는 환자들도 늘어났습니다. 하루 평균 육십여 명의 환자를 진료했고 때로는 구십 명이나 되는 사람을 진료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의사로서 환자를 치료하는 것뿐 아니라 복음 전파의 사명을 잊지 않았습니다. 우리를 위해 돌아가신 신실한 구세주를 전파하는 것, 이것이 자신의 사명이라는 헤론의 고백을 통해 그가 복음 전파에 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당시 정부에서는 기독교를 법으로 금지하고 있어서 공공연하게 복음을 전할 수는 없었지만 그는 복음이 조선에 서서히 퍼져가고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헤론을 찾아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 알기를 원했으며 정부에서는 선교사들이 가르치는 학교와 병원을 승인하고 호의적으로 협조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매년 연례 행사처럼 들이닥친 전염병은 가히 위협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염병에 헤론 역시 희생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천팔백구십 년 칠월 이십육일 꽃다운 청년은 예수와 조선인에 대한 사랑 때문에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조선 사람들을 위해 애쓰다 죽은 헤론이었지만 죽어서 편히 쉴 공간을 찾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선교사들의 노력과 고종의 허락으로 양화진의 외국인 묘지가 마련되었고 천팔백구십 년 칠월 이십팔일 현재의 마포 양화진에 처음으로 묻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하여 자신을 주셨다. 그의 묘지에 쓰인 구절입니다. 하나님이 아들을 주셨기 때문에 헤론도 자신을 조선인들을 위해 주었다는 마음을 담고 있는 듯합니다. 천팔백팔십칠 년 조직된 성서번역위원회의 상임위원회에 속할 정도로 성서번역에도 열심을 나타낸 헤론은 조선인과 지금의 한국 성도들의 마음에 깊이 남아있습니다.